생일 축하드려요. 아니야 아니야, 전판은 팀원 형들 오버페인 걸 알았는데 내가 깝친 게 문제야. 어. 제가 깝친 게 원인입니다. 죄송합니다. 안 깝칠게요. 아, 깝치면 안 됐어. 왜 깝치냐, 그니까. 죄송합니다. 제가 그 몸에 항상 깝이 존재해요. 그래서 좀 뭔가 내가 좀 멋있는 짓을 했거나 조금 그러면 혼자 괜히 막 설레갖고 심장이 벌렁벌렁 거려. 그래서 딱 힘을 푼단 말이지. 그러면 이제 항상 발려요. 예. 아, 생일인데 선물 대신 왜 벌칙 받냐고요? 아니, 저분, 저분한테는 제 그 방금 노래가 굉장히 값진 노래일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일단 전적 한번 보자. 사천구백 승, 삼천백 우리 팀. 야, 그만 깝치고 승리로 이끌어라. 오늘 일진이 안 좋다 깝치면은. 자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삼포지. 엄청 좋은 선물이죠. 그거 봐. 어? 이게 받는 분들은 다르다니까. <clears throat> 삼 게이트. <coughs> 상대 포포전에? 아니야, 전판은 저의 깝이 원인입니다. 예. 아, 아, 예. 아, 이거 깝친 거 아닌데 왜, 왜 이러냐. 팀원이 오버페인 건 화, 확인을 했기 때문에 내 깝이 문제였어. 자, 이거 입구를 막았다는 거는 뭔가 이상한 짓거리를 한다는 뜻이죠. 잠깐만, 설레는데? 이거 저글링 드랍으로 날리고 싶은데? 설레는데? 이거 열한 시 형 저글링으로 그냥 본진 썰어버리고 싶은데? 인정, 형님들? 인정? 나만 설레는 거 아니지, 이거 지금? 우리 같이 설레고 있는 거지?
아, 근데 조금 늦나? 아, drop이 좀 늦을 것 같기도 하고. 되려나? 잘해보자. 벌써 또 깝치는 중. 아, <laughs> 아 그러네. 아, 잠깐. 아, 잠깐만. 아, 또 깝치고 있네. 아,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안 깝친다고 몇 분 전에 얘기했는데 또 깝치네. 미치겠네. 아, 몰라. 그냥 깝쳐. 몰라. 아, 몰라. 야, 어쩔 수 없어. 이게, 이게 나야. 그럼 어서와. 어떻게. 디엔에이가 깝으로 무장돼 있는데 어떡하냐. 깝 디엔에이. 와, 이거는 거부할 수 없습니다. 받아들이자. 자, 일단 바람 눌러주고요. 바람. Overlord 한 네 마리. 아, 그래. 이게 깝뚜까로 바꿔야 되나, 씨. 내가 이렇게 깝치는 놈이었나? 아, 근데 이 판도 지면 좀 이제 큰일 날 것 같은데. 아니야, 이 판은 할 거야. 이 판은 멋있게 성공한다. 이 판은 다릅니다. 이 판은 달라요. 이 판은 다르다. 이 판은 다르다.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우리 팀이 zealot과 marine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자, 바로 drop up. 자, Overlord. 아, 근데 pylon 시야해놨네. 잠깐만. Over 한 두 마리, 세 마리만 더 뽑아주고. 자, 센터 맛있게 먹고 있죠. Nice! 야, marine 돌리기에 돌려, 돌려! Marine 돌리기 너무 좋고. 좋아, 좋아, 좋아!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저글링을 랠리를 해놓을게요. 저글링 랠리. 일단 우리 팀 over 하나 줘야겠지? Over 하나 주고. 일단 hive. 자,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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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! 오늘의 전적은 중요하지 않다. 지금부터 다 이길 거기 때문에. 야, 근데 reaver 입고 왔지 않나, 이거? 히드라 가야 될 것 같은데? 자, 곧 갑니다. 곧 갑니다. 곧 가요. 갑니다. 곧 가요, 곧. 자, 다섯 시. 오! 다시 밀겠, 밀겠는데? 밀겠는데? 갑니다.
자, 아, 바로 여덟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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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! 깔끔하게. 그 다음 히드라. 자, 갑니다, 갑니다. 제발, 제발. 어, 뭐야, 열한 시 질럿이야? 잠깐만! 가자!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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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! 달려! 본진을 막았어, 본진을 막았어. 본진을 막았어. 가자! <laughs> 그러지, 본진 막았죠. 이거지, 이거지. 상륙작전 성공. 자, 누가, 누가 실패한다 그랬어? 된다니까. <clears throat> 자, 초대박 났죠. 초대박. 열한 시 끝났습니다. 리버도 아니었네요. 자, 다섯 시 얼마나 털었지? 다섯 시 아직 살아있네. 아, 맞아. 이거 쇼츠 올라간 거 맞는데 이거 은근히 성공, 성공률 높네. 자, 일단은 열한 시형 빡빡이 됐고요. 다섯 시형도 뭐 거의 뭐 피해가 오지게 막, 어, 네, 열한 시형 물량이 엄청났구나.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, 물량 좀 빡센데? 물량 좀 빡센데? 이거 안에서 막아야겠는데? 어, 예, 물량 좀 빡센데? 근데 바로 맞이 안 됐어. 막을만해. 바로 안 되면? 이거 심시티로 막으면 막을만해요. 질럿이 아무리 많아도. 자, 해처리 랠리를 안쪽으로 바꿔서 이렇게 심시티 빨로 막아주면은 충분히 막을 수 있죠. 오케이, 성큰이 없어도, 없어도 막아요. 없어도. 그렇지. 챔버 깨져도 돼. 괜찮아. 자, 그럼 다섯 시 비는 계속 피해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럴커 폭두로 바꿔야지. 자, 저글링 폭두로 재미 봤으니까 이제 럴커 폭두로 싹 다 한시 털어버리죠. 자, 다섯 시 형은 뭐 거의 막다 판, 끝날 판인데? 막다 판 났고, 럴커를 준비해보자. 자, 역시 깝이 아니었어요. 증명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저는 깝만 치는 놈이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증명을 했습니다.
아까는 그 운이 좀 안 좋았네요. 예. 어, 증명을 했죠. only lurker로 가려면 이제 가스를 많이 파야겠죠. 칠결! 일곱 시 견. 야, 팀원 잘한다. 괜찮게 하네. Overlord 좀 펼쳐주자. 자, 이제 발업질로 오는데 럴컵이 돼 있다는 거. 칠 입고 zealot 간다, zealot! 어? 이거 좀 help 가야겠는데? 어, 형 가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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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가줄게. 해가 가줄게. 막았네. 오케이, 막았다. 막았어, 막았어. 어, 견제 못 들어. 튀어! 오케이, 이 정도면 많이 피했어. 와, 근데 견제 아주 야무지게 하네, 상대. 견제 하나는. 견제 좀 빡세게 하는데? 견은 좀 빡세게 넣는구만. 귀엽게. 십일 날려서 괜찮. 모두 피했군. 괜찮아, 괜찮아. 안 불리해요. 어, 칠형 나오지마, 나오지마, 나오지마. 나오면 안 돼. 칠형 나오면 안 돼. 먹힌다. 와, 가스 개 많아. 이거 only lurker 하면 되겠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침착해, 침착해. 침착, 침착. 탱 많이 모아서 나오자. 견대비하고. 흥분된다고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진정해, 진정해. 센터는 내가 먹어줄게. 아, 디파도 가야겠다, 이거. 혹시 모르겠다.
그럴 줄 알고 lurker 깔아놨지? 드론 다 피했어. 오케이. 아, 근데 견제 되게 잘한다, 상대. 견을 아주 야무딱지게 하네. 오, 짱나게. 내 차례다. 자, only lurker 디파 드랍 갑니다. 이걸로 날려버릴게요. 오래 기다렸다. 한 시간 지금 견제지? 한 시 견 너무 짱나게 하거든요? 자, 요거를 출발합니다. 자, 이렇게 drop을 갈 때는요, 시야를 피해서 이렇게 지금 상대 시야가 없죠. 여기는 이렇게 최대한 상대 시야 안 보이게. 여기 overlord 있질 않겠지? 자, 위로 올라가서 괜찮아, 괜찮아. 자, 이렇게 가로질른 다음에 위로 가주면은 무조건 성공하겠죠?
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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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와, 칠, 칠. 야, 씨, 쌩까고 하는데? 와, 야, 이거, 이거 좀 세다. 나 한시 갈게, 한시. 내가 한시 날릴게. 일 날릴게. 걱정하지 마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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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! 가자! 오케이, 에이스 끝냈다. 한 시가 에이스야. 일곱 정도 날라갔는데 괜찮아. 한 시만 날리면 돼. 오림, 오림 없지? 오, 은근히 빡세네.
와, 개떼야, 개떼! 제발! 어? 어? 와, 씨. 개빡세네. 와. 와. 야, 뚝 지켰어. 그래도 그, 그 와중에 뚝 지켰다. 오. 그 와중에 뚝 지켰어. 그래도. 그래도 가스 많아서, 가스 많은 거 활용해야 돼. 와, 물량 개 많네, 씨.
와, 겸 빡세다. 아, 드론 없다 이제. 큰일 났다. 나 돈 없는데? 아, 한, 한타 막자. 어, 왜 이렇게 빡센 거야 게임이. 어, 센 잡았다. 그러면은 센 잡았으니까 다섯 시 똥 날려볼까? 뮤탈 모아서? 가스 많으니까? 겸 막으면서? 그게 가장 베스트 판단 같은데 지금? 센이 밀리면 히드라를 가야 되는데 센이 안 밀리면은 뮤탈 계속 모아서 다섯 똥 날리는 게 베스트다. 센터 믿어보자 팀원. 일단 계속 잡고 있어 형들. 마콘까지? 말하지 줄 텐데. 와, 개빡세네. 그래도 이제 시간 지나면 우리가 좋은 게 남은 자원으로 한 방 온 것 같은데? 한시도? 그동안 쌓인 자원으로 열한 시 형 템플러 하나 갖고 다섯 시 형, 형 갑자기 왜 팀 탓이야? <laughs> 갑자기 팀 탓한다고? 아! 디스 걸고 나가네. 아, 이겼다. 와, 개두드려 맞았네. 자, 결국 하이브 지켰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와, 이겼어요. 아, 이겼습니다. 아, 근데 물량 왜 이렇게 많이 오늘따라 상대가? 아, 송윤미님 반갑습니다. 자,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. 누노님 반갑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다중인격님, 스티븐 핑커님 안녕하세요. 윤희, 유나, 윤희앵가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지리사 형님 안녕하세요. 아, 그러니까 테란형 든든하네. 오, 깝쳐서 또 졌다고요? 아, 이겼는데요? 질 뻔했으나 이겼습니다. 이번엔 깝으로 인해서 지지 않았습니다. 뚜순이가 있다니 이해가 안 된다고? 아, 뭐 얼굴 자세히 보시면 나오잖아요. 얼굴 좋아졌다고요? 아, 그래요? 전에 얼마나 쓰레기였죠, 얼굴이? 자, 뚝배기 날려주고요. 수고, 형들! 휴, 버텼다.